어, 우리도 모르게 사람의 흠이 보이고 문제가 자꾸 보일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게 자꾸 보이면 보일수록 사실 가장 힘든 사람은 그것을 보는 사람입니다. 흠이 보이지 않으면은 판단도 하지 않고 정죄도 하지 않고 또 화도 나지도 않고 짜증도 나지 않을 텐데요. 그게 자꾸 보이면 또 그걸 자꾸 고치려고 하면 그 사람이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렵습니다. 아이를 재우려고 할 때 그 아이가 자는지 안 자는지 계속 체크하고 또 재우려고 하고 또 자는지 안 자는지 또 확인하고 체크하고 이것을 계속하면요, 제가 시달리고 제가 힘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애가 자는지 안 자는지 그것을 자꾸 지켜보지 않고 그 문제를 자꾸 쳐다보지 않고 그냥 제가 자고 있으면은 아이도 어느 순간 잠을 자더라고요. 즉, 저도 안 자면서 아이만 재우려고 하는 것. 즉, 내가 증인이 아니면서 남이 그렇게 되길 바라는 것. 그 자체가 어찌 보면 모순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모르게 내 안에도 문제가 있고 내 안에도 흠이 있고, 그래서 사실 그 흠을 보고 다른 사람도 나의 흉을 보고 있는데 나도 다른 사람의 흠을 보면서 흉을 본다면 어찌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겠습니까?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스스로 분쟁하는 집마다, 지역마다 황폐해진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흠이 보일 때, 자꾸 문제만 보일 때 그때 무엇을 해야 하냐? 아, 흠을 안 보고 싶어도 보일 수밖에 없는 게 내 영적 상태구나. 흉을 안 보고 싶어도 나도 모르게 봐지는 것이 나의 영적 상태구나. 그런데 이게 안 좋은 것을 알면서도 할 수밖에 없는 이 문제, 이 영적인 치유는 나는 절대 할 수 없는 거구나.
잘못됐다는 것을 깨달아도 그 길로 갈 수밖에 없는 나의 영적인 상태, 나의 이 근본은 아무리 내가 노력을 하고 절제를 하고 억제를 한다 할지라도 이것을 내가 바꿀 수 없고 고칠 수 없는 거구나 하고 무엇을 깨달아야 하냐면요, 나의 존재가 절대 불가능한 존재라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아, 정말 나는 절망밖에 없는 존재구나. 아, 나는 정말 답이 없는 존재구나. 아, 나는 정말 할 수 없구나 하고 완전히 한계를 만나는 그것이, 완전히 답이 없는 나를 마주하는 그것이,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는 통로입니다. 정말 절망을 깨달을 때 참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줍지 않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어줍지 않게 그때그때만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가 나 자신을 바라봤을 때 정말 내가 답이 없는 존재고 아무리 해도 변화가 안 되고 아무리 흠을 안 보려고 해도 흠이 보여질 수밖에 없고 나도 모르게 입만 열면 흉을 볼 수밖에 없는 나의 이 영적 치유는 그 어떤 곳으로도 할 수 없구나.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나에게 주신 적이 없구나. 그 이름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구나. 이것이 내 마음속에 심령 속에 부딪힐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을 한계로 몰아가신다면요, 그것에 대해 감사하셔야 합니다. 누구는 한계도 느끼지 못하고 내가 다 할 수 있다고, 나는 완벽하다고 착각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한계를 만나서 엎드려지고 있다면요, 무너지고 있다면요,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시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 다 내려놓고 내게로 와라. 내가 너를 쉬게 할 것이다. 아무리 노력해도 너는 흠을 채울 수가 없다. 아무리 노력해도 흠을 덮는 수준밖에 안 된다. 진짜 흠이 없는 존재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형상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다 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이 실제 나에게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환경과 상황과 조건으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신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저 또한도 작년에 완전히 엎드려지고 무너지고 제 삶을 포기하고 싶은 그 상황 속에 놓여져 있을 때, 아, 진짜 아무것도 나를 지켜줄 수 없고 아무것도 나를 붙들어 줄 수 없고 그 어떤 것도 내 생명을 유지할 수 없구나. 내 생명을 붙들 수 있는 이는, 내가 숨을 쉬고 살아가게 할 수 있는 그 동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이는 오직 그리스도 한 분이시구나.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게 믿어질 때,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서 육신적으로는 내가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게 맞지만, 육신적으로는 흠 덩어리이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그리스도를 통해 죄와 저주, 사망 권세에서 해방받고 끊임없이 역사하는 그 마귀의 권세를 박살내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깨달아지고 믿어질 때, 그때 평안한 거고, 그때 안전한 거고, 그때 참 행복이 몰려오는구나. 그것을 뼈저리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 기도 제목은 우리 성도분들 또한도 다른 것으로 힘없고 다른 것으로 만족을 얻고 다른 것으로 막 즐거워하고 다른 것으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으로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셔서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서 나와 함께 하심이 마음속에서부터 믿어지고 가슴으로 부딪히는 그 은혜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아, 진짜 내 힘 아니고 하나님이 나한테 힘 주셔야 되는 거구나. 내 열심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인간은 살아야 되는 거구나. 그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인도받게 하셨습니다.
사백삼십 년이 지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가 왔죠? 한계가 왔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못 살겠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노예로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바라보지 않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이 지나서 삼, 사 대 동안 노예 생활하다가 그제서야 하나님을 오직합니다. 그 전에도 하나님 바라봤겠죠. 잠깐 잠깐 찾았겠죠. 그런데 사백삼십 년이 지나서 민족이 하나님께 오직을 합니다. 오직을 하니 그제서 하나님께서 보좌의 능력으로 한 전도자에게 역사하셔서 그들을 출애굽을 시키십니다. 출애굽을 하고 난 뒤에 그 전에는 무엇으로 살았습니까? 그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수고해서 애굽 사람들이 던져주는 거, 남 밑에서 고생해가지고 얻는 거, 그거 가지고 먹고 살았습니다. 그거 가지고 인생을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계를 만나게 하시고 한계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신 이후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것으로 먹이셨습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하게 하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그렇게 창조되었습니다. 내가 내 수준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수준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며 사는 것이 원래 인간입니다. 그래서 어여쁘며 그래서 흠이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것으로 먹이시고 입히시고 재우셨습니다. 어떻게 사십 년을 광야 생활했는데 신발이 닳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옷이 닳지 않았을까요? 사십 년을 살았는데 지금 옷을 일, 이 년만 입어도 막 해지고 보풀이 일어나고 그러는데 어떻게 사십 년을 살았는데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살면 가능합니다.
우리의 것으로 살면 불가능한데요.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살 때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그 응답과 축복들을 하나님께서 몰고 오십니다. 어제 총회를 참석했습니다. 총회를 참석하고 어, 안양 동부교회 목사님들이랑 이양희 목사님이랑 같이 식사를 하는데요. 한 목사님이 저에게 어, 저희 교회 렘넌트가 군산대로 입학을 하게 됐습니다. 삼월 달부터 어, 그 교회로 출석하도록 자기가 이렇게 소통을 했다고. 그리고 그 아버지는 저희 교회 수원 동부교회에 어, 가장 중심 있는 음, 장로님이시다. 그 장로님의 첫째 아들입니다. 하고 이렇게 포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이제 듣고 나누고 소통하고 있는데 옆에서 이영희 목사님께서 참 그냥 오기만 했는데 캠프가 일어나냐고, 복 받았다고 하고 또 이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응답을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응답 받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그냥 하나님의 형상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신 기도 제목 붙잡고 매일 청년 전도 운동 두고 기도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청년들을 붙여주십니다. 어찌 이게 사람이 하는 것이겠습니까? 원래 인간은 사람이 계산해서 계획해서 응답을 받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원래 인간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응답받으며 누리며 사는 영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 축복을 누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주셨던 그 축복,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그 칠천 제자의 축복을 우리에게도 주실 줄 믿습니다. 왜 엘리야에게 칠천 제자가 있다고 말씀하셨을까요? 많은 사람도 있을 텐데요. 그 전에는 왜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를 안 주셨을까요? 그 전에는 엘리야가 힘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자기도 모르게 역사 자꾸 일어나고 응답 자꾸 오고 난 되네, 난 할 수 있네, 내가 하면 되네.
이 흐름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힘을 싹 다 빼고 엘리야라는 사람의 생각, 기준, 능력이 완전히 제하여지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만 사는 절대 제자가 되고 나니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절대 제자 칠천 명을 붙여줄 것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응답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즉 그제서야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입니다. 언제요? 내가 완전히 한계 만나서 나는 절대 불가능하다는 것을 제대로 깨닫고 정말 내 깊이 있는 영적인 문제가 영적 치유가 일어나기 시작했을 때, 진짜 내 깊숙한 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역사하셔서 나의 근본이 나 중심이 아닌 오직 예수가 될 때, 오직 그리스도가 될 때, 그제서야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오직 성령이 임하게 하시니 그 축복받을 칠천 제자를 갖다 붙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도 운동의 방법은 이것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전략을 잘 짜서, 내가 팀 구성을 잘해서, 현장을 자꾸 파고 들어가서 복음을 전해서, 그것이 아니라 진짜 엘리야와 같이 먼저 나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누리고 있으면요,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가십니다. 그래서 그 비밀을 가진 사람이 현장에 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세계중독 예방협회를 두고 계속 기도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우리나라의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냐. 이 마약 사범들을 검거하는 마약 수사팀을 완전히 와해를 시키고 그것에 대한 예산을 영원으로 삭감시켰습니다. 즉 아무도 하지 않는 일이 되었습니다. 아무도 할 수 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왜 우리 교회를 세계중독예방협회를 만나게 하셔서 왜 마약 중독을 마음에 담게 하시고 품게 하셨을까요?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나 해서는 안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도 나를 치유할 수 없는데 그런 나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근본이 치유가 됐다면 자기도 모르게 계속 마음속에 작은 여우들이 들어와서 그들의 마음을 후벼파서 자기도 모르게 마약에 손을 대고 자기 자신의 포도원을 무너뜨릴 수밖에 없는 그 영혼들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비춰서 그들의 근본을 바꿔 그들의 포도원 지기가 하나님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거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계중독 예방협회라는 전도운동을 할 수 있는 도구를 주신 것입니다. 이게 모든 문제 해결자가 아니라요. 이것은 그냥 현장을 들어갈 수 있는 좋은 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문을 언제 활짝 열어주시냐? 저와 여러분이 엘리야와 같은 응답을 받고 있을 때요. 그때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나 자신이 얼마나 어여쁘고 아무런 흠이 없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적 존재인지 깨닫고 누리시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지역에 군산지부가 세워져서 곳곳에 중독자뿐만이 아니라 중독자로 가기 전에 많은 학생들이 예방교육을 받고 또 그 속에서 그 교육을 통해서 아, 이것은 내 힘으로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나도 모르게 저쪽으로 갈 수 있겠구나. 그렇다면 가지 않을 만큼 힘을 가져야 되는데 그 힘을 가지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 라고 마음속에 느끼고 깨닫는 숨겨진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또 복음 전하여 제자 삼는 것입니다. 또 현장에 대신방을 통해서 각 가정에 미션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그의 나라, 그의 의가 아니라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주신 그것을 붙잡고 있을 때 하나님과 방향이 맞아질 것입니다. 방향이 맞게 되고, 그럼 그 흐름을 타게 되고, 그러면 목적도 능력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을 누리시면서 후대에게 증인으로 서시는 겁니다. 어, 감사하게도 저희 교회가 아이들의 뜰, 기도의 뜰, 이방인의 뜰, 삼뜰을 두고 계속 기도하는 중에 아이들의 뜰인 선교원의 응답을 우리 교회에 허락하셨습니다. 아, 이 선교원을 품고 인도받으니 하나님께서도 기쁘신지 어, 개원 예배를 하는 것도 어, 삼월 삼일 날 개원을 하는데요. 이영희 목사님께서 또 강사로 기꺼이 오셔가지고 말씀 전해준다 하시고, 또 개원 예배 현수막도 저기 동북교회 어린이집 원장님께서 그거는 저희가 헌신하고 싶다 또 말씀하시고, 본인도 개원 예배에 같이 참석해서 축복하고 싶다 하고 또 이렇게 소통해 주시고, 그래서 아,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그것을 보고 있습니다. 또 어제도 많은 일들을 하는 가운데서 교사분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육신적으로는 피곤하고 할지라도 영적으로는 흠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이 바티전 선교원을 참 기뻐하고 계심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요, 가장 먼저 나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면 내 현장에, 내 후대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실제 믿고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흠 많은 나를 쳐다보는 것이 아닌 아무런 흠이 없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받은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는 너무나도 흠이 많고 또 내 눈에 다른 사람의 흠이 보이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이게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도 고쳐질 수 없는, 막아지지 않는 우리의 그 영적 문제 속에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으로 우리의 근본을, 영적인 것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게 하시고 엘리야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내게도 역사하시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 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을 일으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행되어진 대신방을 통해 각 가정에 하나님의 미션이 전달되고 그 미션을 붙잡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로 하나님, 나의 흠이 보이고 나의 또 한계가 보일 때 그때 그 생각에 얻어 걸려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나는 절망적인 존재이고 답이 없는 존재이고 절대 불가능한 존재임을 깨닫고 절대 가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는 그 은혜가, 엘리야에게 주셨던 그 은혜가 하나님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여, 엘리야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이여, 내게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